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이제 돌아온 티어리스트의 시간. 갱플랭크가 너프 먹고 많이 메타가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따끈따끈하게 아칼리가 왔어요. 이거 그냥 대처가 안 돼요 지금. 이거 대깨 쳐도 돼.
아니 뭐 가끔씩 뭐 이러시는 분들 있어요. 아니 아칼리 그거, 아니 나는 배치 신이라 배치로 그냥 나 따면 된다 하는데, 육봉세 아칼리는요 배치고 뭐가 없습니다. 그냥 뒷라인 쓰는 덱이면 다 털려. 여기 아칼리 한 마리에. 당해 보시면 압니다.
일단 그래서 먼저 아칼리부터 소개.
이거는 덱도 졸라 쉬워요. 뭐 빌드, 이건 나 빌드업도 딱 알려줄게요. 그냥 봉쇄자 빌드업하고 뒤에 그냥 구인수 대천사 받고 하면 됩니다. 구인수 대천사 심지어 초반부터 좋은 아이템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다.
피딜러 아무거나 다 박으면 돼. 뒷딜러에. 가장 좋은 건 아마도 혼돈고조 신드라 제일 셀 것 같긴 한데 이게 아무래도 빌드업에서 제일 세다 보니까 그거 아니어도 그냥 다 구인수 대천사 박으면 돼요.
덱은 근데 진짜 이 덱은 그냥 하기도 쉬워. 끝. 그냥 여기에 그냥 시너지 신 라이즈 하나 넣으면 끝. 육봉세자에 그냥 뭐 그냥 뇌 빼고 육봉세자에 아칼리 라이즈 끝입니다. 이게 끝이에요 덱은.
근데 중요한 건 아칼리 3코어를 빨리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연패를 한다면 무조건 이 덱을 보는 게 좋아요. 웬만하면. 아칼리 3코어는 구인수 대천사 방끝입니다. 웬만하면 이거 3개 다 솔직히 필요해. 뭐 우선 또 이런 것도 질문할 수 있죠. 우선순위는 어떻게 되냐. 구인수 대천사는 그냥 필수 정도고, 방끝이 그나마 이 자리가 대처 가능하긴 한데 제일 좋아요. 근데 방끝이
근데 방끝 대신 그러니까 투대천사 써도 나쁘지 않고 아무래도 전투가 너무 길다 보니까 정 안 되면은 딜템 넣는 건데
뭐 수은도 나쁘지 않아요. 수은도 나쁘지 않고 그런 게 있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고, 이건
탱템은 크산테 줘요. 열매 그래서 크산테 아칼리 주고 크산테는 그냥 남는 탱템 다 알아서 주세요. 3코가 없어 그냥.
3코가 필요하지 않고, 크산테 열매는 그냥 다 써보니까 결국 그냥 내성 어차피 이런 거 필요 없고, 내성 주면 잘 버티긴 하는데 어차피 근데 그냥 육봉세자라 안 뚫리거든요. 앞라인 써보니까 그냥 탱커 개수가 신이야. 그냥 탱커 개수가
그리고 탱커에서 안 나온다면 이 덱이 볼배상도 좀 약하거든요. 그러니까 저지불가로 카운트 쳐.
저지부가 플러스 볼백 카운터 아니면 그거 두 개가 제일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아칼리는 그냥 묻고 따지지도 말고 무조건 PP장만 찾으세요. 그냥 나올 때까지 돌려. 예전에 통공세 크산테 찾는 것처럼 아칼리는 PP장막 나올 때까지 돌려야 돼요.
네, 이게 템을 3코어를 보시면 피업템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PP 장막으로 무조건 그냥 아칼리를 살게 하는 게 핵심이에요. 그러면 아칼리가 혼자 뒷라인 다 털거든요. 그렇게 하면 됩니다. 보통 그리고 9레벨에는 골라 넣는다면 트페나 자이라 둘 중 하나 넣으면 돼요. 이거 넣는 게 좋아요.
아니야, 처형리신 제일 세. 처형리신이 제일 세.
그러니까 트페, 자이라, 리신 이거 셋 중 그냥 템에 따라 맞는 거 좋아. 트페도 되게 좋고, 트페 같은 경우는 일찍 나왔으면은 일찍 up 달렸으면은 자리 남아가지고 그 value를 올릴 수도 있고, 리신 처형자가 다른 value 쓰긴 좋고, 아니면 그냥 자이라로, 그러니까 맛 아칼리 카운터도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자이라 뿌리 뒤에 배치하면서 셋 중에 하나 그냥 넣으면 됩니다. 5코 그냥. 4-2단 4 레슬러. 이 덱은 사실 더 좋아진 느낌이 있긴 해. 이게 아칼리 진짜 제일 잘 잡는 덱. 아칼리 상대로 유리해요 상성이 일단 이거는. 근데 이 덱의 단점이 있다면 안 뜨면 결국 브라움이 8레벨에 안 뜨면 덱하고 좀 많이 떨어지는 게 단점이에요. 솔직히 말해서.
브라움을 꼭 띄워야 돼.
일단 기물은 절대 안 겹쳐가지고 너무 잘 나와요, 이성은. 그러니까 남들 4-1에 아칼리 크산테 찾을 때 나는 그냥 4-2에 3이라 볼리베어 세트 찾으면 돼요. 그건 엄청난 이점이야.
템 같은 경우는 볼리베어 보통 두 개의 템이 있는데 일단 첫 번째 보통 우리가 아는 3코어 이거에 예,
진신강타 버전이에요, 이거는. 열매 진신강타일 때는 이렇게 극딜로 주는 게 좋고,
세트한테니까 저갑 정도만 하나 필수로 만들어주시고 완전 full AD deck이기 때문에 이 정도가 약간 코어템이고 이거는 진강 버전 아니다. 근데 진강으로 안 했고 뭐 나르 뭐 구인수로 빌드업 했다. 구인수 크라켄으로 나르로 이 덱 나르로 빌드업 많이 하기 좋거든요. 그럼 그냥 구인수 크라켄 써도 돼. 이거 쓴 다음에 탄성팔을 뽑아주세요. 탄성팔 뽑아도 이렇게 넣어도 좋습니다. 볼리베어.
이게 탄성팔 플러스 구인스크랑켄 방끝, 이거는 이 hotfix로 너프먹은 갱플랭크가 보여주는 템트리이기 때문에 이미 검증된 템트리예요, 이거는.
이미 QED야 이건 이미요. 이건 좋다는 게 이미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리고 남는 AD템 사이 아이한테 넣어주시면 돼요. 뭐 이거 없으면 라이도 넣고 뭐 이렇게 3이라 3이라도 은근 일하기 때문에
그리고 3이라는 열매 웬만하면 아슬아슬 찾아주시고 3이라는. 그리고 9레벨에 머넌니 할 수 있는데 상징이 없으면은 볼베 2개 쓰는 게 제일 세요.
투볼베 써도 되고 아니면 그냥 트페 넣어도 좋아요. 크루도 켜주면 트페가 결국 그러니까 deck value도 다 올라가기 때문에 트페 넣어도 좋고.
그리고 상징이 있다면은 이다나 상징이나 아니면 프로레슬러 상징이 있다면은 6 이다나 갑니다.
6이다나.
그러면 이다나를 상징을 그 브라움 주면 돼요. 브라움.
근데 상징은 만드는 건 이다나보다는 프로레슬러가 더 좋아요. 왜 why? 라르를 바로 뺄 수 있고 그리고 브라움 안 나오는 억가도 피할 수 있기 때문에 상징을 만든다면은 프로레슬러를 만드는 게 더 좋다는 점. 프로레슬러 상징은 3이라나 요네? 아니 3이라 주면 돼요. 3이라 요네 보통 안 쓰니까 그땐 3이라 주면 되고. 예, 다음으로 제이스 캐틀. 이 덱 같은 경우는 사실 이거 아칼리 덱이 없었다면은 이 덱 그냥 곡소리 나는 사람 아직도 그냥 물어보는 사람들 많아. 이거 도대체 카운터 어떻게 치냐. 이거 완성되면 그냥 못 막아요. 그냥 카운터가 뭐가 없어. 그냥 맞는 거야. 그냥 대가리 깨져야 돼.
그러니까 이 덱 상대로 만약 배치를 따였다. 일단 그러면 패배 확정이에요.
예.
근데 배치를 안 따여도 이 덱이 너무 세가지고 그냥 힘으로 밀어요.
아니 그냥 어차피 케이틀린이 뒷라인에 스킬 쏘기만 하면 뒷라인 다 터져나가거든요. 그냥 하나도 빠짐없이 그냥 평등하게 다 죽어요. 그냥 평등하게. 그래가지고 답이 없어요 사실 이건. 그러니까 이 덱을 이기는 방법은 이 덱이 완성이 되지 않기를 비는 수밖에 없어요. 일단 뭐 고점부터 얘기하자면 이 덱의 고점은 바로 여명을 먹었을 때 하는 거예요. 여명 제이스가 진짜 말도 안 되게 개사기이기 때문에 여명 제이스 나왔을 때 하거나 아니면 뭐 저집 캐틀 정도가 좀 나왔을 때 할만하다. 여명이 제일 좋아요. 그래서 뭐 유물 이런 게 있고, 그래서 보통 3코어는 케이틀린한테 뭐 쇼진 인피만 확실하게 들어가고, 제이스도 인피 방파가 좋긴 한데 보통 그렇게 만들기 힘들고 그냥 피바 스테락 이런 식으로 만들어도 돼요. 어차피 템 다 만들기 힘드니까 이런 식에 넣어도 좋다.
근데 아무래도 캐틀이 또 방파도 쓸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남는 템을 제이스가 써야 되기 때문에 피바 거길 스테락 쓰는 게 가장 좋아요.
그리고 또 이 덱도 그거 추천해드리자면 일단 가장 고점은 열매 가장 고점은 2 우등생이에요. 케이틀린이랑 제이스한테 2 우등생 주기. 이러면 8렙도 쉽게 가져가지고 고점도 제일 높고 애초에 얘네 둘 다 잠재력이 개사기라 그게 좋거든요. 근데 2 우등생이 아니라면은 뭐 케이틀린은 뭐 여러분 다 아는 뭐 그림자 무신 효율성도 좋고 요술사도 생각보다 쓸만해.
아니면 효율성.
요술사도 두 번 그냥 두 방 빵빵 쏘는 것도 괜찮더라.
예, 스킬들이 워낙 세다 보니까 그냥 평타들이 좀 손해 보더라도 요술사도 나쁘지 않아.
제이스 같은 경우는 만약 그게 없다면 그냥 불굴의 의지가 좀 괜찮아요. 그거 말고는 근데 사실 제이스가 전사 쪽이 좀 별로 안 좋아. 먹을 게 없어.
그러니까 처음부터 막 아직 안 끝났어나 아니면 무게추 이런 걸로 키우는 거 아니면은 제이스는 줄 열매가 우등생밖에 없어 진짜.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8레벨에는 보통 야부야 하나 넣고 끝냅니다. 이걸로 끝. 그나마 그리고 제일 솔직히 이거 마법사도 사실 아칼리 상대로 그냥 피똥 싸거든요. 근데 그나마 제일 할만해요. 제일 진짜 사코덱 중에.
그리고 마법사 여전히 고점인 그인 이성 찍으면 그래도 다 이길 수 있어. 그인 이성만 찍힌다면. 그래가지고 나쁘지 않다. 약간 저점이 떨어진 편인데 지금 고점은 여전해가지고 여전히 할만한 덱이야 사코 덱에서. 지금 또 메타 또 사코 메타다 보니까 좋아.
오히려 그리고 덜 겹쳐가지고 지금 보통 다 아칼리로 쏠리다 보니까 오히려 그냥 빈집 잘 털고 그냥 아다리 맞으면 더 좋은 감도 있어. 따지면 보통
근데 요새는 크산테나 자르반 먼저 이성 찍히는 탱커한테 템 주는 게 메타예요.
이게 뭐지, 그냥 요새는 아리를 안 쓰는 게 메타예요. 아리가 너무 구덕이기 때문에 솔직히 어찌 럭스는 그웬이나 시너지 맞춰야 되고 이거 못 빼니까 그냥 앞라인 차라리 그냥 케넨으로 앞라인 더 쓰면서 하는 게 요새는 더 메타긴 해요.
또 그리고 봉쇄자하고 책략과 쉴드가 시너지가 좋거든. 봉쇄자를 2봉쇄자 올리면은 그 아군이 쉴드 생겼을 때 5% 추가 내구력이 있어요.
뭐 여기 그러니까 라이즈까지 보통이니까. 그러니까 사실 이건 나온 대로 쓰면 돼. 나온 대로. 그러니까 이렇게 쓰는 게 되게 그러니까 9레벨 좀 이상적이야 따지면. 그래서 카르마템은 사실 이거 상코 고정.
카르마템 웬만하면 상코 나올 때 해야 돼. 요새는 좀 덱파워 많이 밀리다 보니까 약간은.
그러니까 처음부터 약간 러시안으로 이거 넣으면서 루시안이 세기 때문에 쫄진 복음 방파 넣으면서 빌드업 하는 게 좋고 그애한테 이렇게 들어가게 돼요. 하다 보면은 다 이렇게 만들게 돼 있어 그냥.
그인이 이성 찍힌다면은 그인한테 퓨전춤 꼭 놓고 루시안 먹이세요.
루시안 먹이면 돼요. 이렇게 먹이면 돼. 자르반 솔직히 CC탱이 좋다. 이상적으로 템을 만들 수 있다면 이런 식으로 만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열매 같은 경우는 카르마 그 효율성이 제일 좋고 효율성 못 뽑았으면 뭐 요술사 아니면 마법 전문가까지가 괜찮아요. 딱 이 정도.
그인은 웬만한 퓨전춤 꼭 찾기.
그래서 여기까지가 딱 그냥 S tier인 것 같고 신동 유미. 이게 신동 유미는 사실 처음에 그러니까 빌드업 갖고 가면 좋거든요. 그러니까 신동 빌드업 했을 때만 사실 좋은 느낌이에요. 이게 신동 빌드업이 초반에 신드라 혼돈 고조를 뽑았다면 이 이신가래로 빌드업이 강력하기 때문에 이걸 갖고 가는 게 사실 장점이 있고 이 센 빌드업을 그대로 그거 위에는 사실 지금은 deck value가 많이 힘든 편이에요. 이 덱이 사실 아칼리 잡기가 제일 힘들어. 그래서 많이 힘들어요. 아니면 신동상징이 있을 때 하면 됩니다. 신동상징이 있을 때는 여전히 그래도 8레벨에 덱 파워가 나오기 때문에 신동상징 같은 경우는 그리고 아무나 주면 돼요. 보통 근데 크산테 보통 탱템 레오나를 더 많이 주다 보니까 같은 이성이면 레오나가 그래도 더 낫긴 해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 덱도 열매는 일단 유미는 웬만하면은 탄막지옥 찾는 거를 목표로 하고 못 찾았을 때 대체는 그냥 초천제 먹는 거 정도예요. 근데 탄막지옥이 좀 DPS 많이 차이나.
그리고 보통 뭐 필요한 템은 뭐 이렇게 말자한테 치감이나 막각 다 맡기고 유미한테 메인딜. 유미 3콜 굳이 만들 수 있다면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안정감도 있고.
9레벨은 당연히 뭐 세라핀 넣는 건데 상징 없을 때 기준에 상징 있으면은 저 신동자이라 이런 거 하면 좋아요.
자이라 쓰는 게 좋아. 이런 식으로 하면 좋습니다. 진문도 같은 경우는 1등 포텐은 사실상 1등은 그냥 없다고 보면 돼요. 사실상 1등은. 그나마 활증팬 문도나 나왔을 때?
활쟁팬이나 아니면은 이게 그 데마시아의 왕관, 그러니까 왕관의 무게 증강 나왔을 때 왕관 문도를 잡을 수가 없거든요. 솔직히 이거. 그거 나왔을 때 좀 추천해. 그거 한 사라 초반까지는 절대 못 잡아, 왕관 문도를. 그래서 그걸로 한 딱 순방하기 그 정도 덱이에요.
6레벨에 이 스쿼드에서 보통 reroll 치면 됩니다. 바이는 안 찍어도 돼요, 솔직히. 돈 그냥 여유 있으면 찍고 안 찍어도 상관없습니다, 이건. 이렇게 하고.
그 나르는 1코스인데 뭐 나오면 찍고 어차피 1코스니까 약간 팔면 되거든. 여의치 않으면 나르도 찍으면 괜찮다.
탱 같은 경우는 진한테 구인수 하나는 필수고, 뭐 줄 수 있다면 뭐 구인수 주검? 이 정도만 필수로 약간 준다 생각하고 나머지 그냥 나온 대로 넣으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문도는 이게 핵심이에요. 문도한테 정령 영상 하나 꼭 넣기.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차이가 많이 심하기 때문에 이게 굳이 따지면 그냥 용발 넣는 게 낫긴 하겠다. 그래도 AP가 다 딜러기 때문에 이 정도를 뭐 코어로 만들 수 있으면 좋겠다.
그리고 다시 이거 말해준데 왕관 나오면 이 덱 데키 쳐도 돼요 진짜.
그리고 열매 같은 경우는 문도 박사 같은 경우는 홀로서기를 전 제일 추천하고, 그냥 홀로서기 박아버려. 그냥 홀로서기 그냥 혼자 원탱도 문도는 개사기라서 되기 때문에 홀로서기 추천하고, 진은 예술적인 KO가 제일 좋더라고요.
아니
그래도
근데 문도 박사도 근데 이거 절대 안 죽는 기물이다 보니까 탱커 개수도 여전히 좋아.
탱커 개수도 괜찮고, 그리고 저지불가도 좋아요. 저지불가도 안 죽는 기물이라 그냥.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리신으로 6 전쟁기계로 가면 됩니다. 전쟁기가 지금 그냥 탱커 솔직히 시너지로만 봤을 때 제일 사기라 보통 많이 겹치기도 하고 다 이걸로 가게 돼요. 나중에 뭐 9레벨에 뭐 바루스까지 넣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보통 하게 된다.
그리고 뭐 이 덱으로 아칼리 역핵이나 이런 거 할 수도 있어. 그냥 받아들여 안락사를.
아칼리 그냥 못 이겨. 그래서 아칼리가 S tier인 거고 그냥 2등 하는 덱이에요. 그냥 이거 다 납두하겠다. 전쟁기계 마도 다 소개해야지. 책로스 좀 기다릴게요. 전쟁기계 케일부터 할게요. 전쟁기계 케일. 네, 이거는 뭐 사실 많이들 했던 덱이기도 하니까 케일이나 자크 삼성작을 목표로 하고, 자크는 삼성 찍고 확실히 좋기 때문에 이렇게 자크 삼성작 한 다음에 9레벨 달리면 됩니다. 이건 뭐 더 설명할 게 있나?
근데 케일템 방파 너프 먹었는데 여전히 방파 제일 좋아요.
네, 이게 제일 좋아요.
구인수 보험 방파.
케일템은. 뭐 약간 더 열매 같은 것만 추천해주자면 초반에 황금빛 대검 뽑고 구인수 있으면 좀 많이 좋아요. 그걸로 좀 빌드업 해가지고 돈 좀 많이 쌀먹 해두면 구렙 가는데 많이 도움되기 때문에 그걸 한 4-1까지 쓰면 되거든요. 황금빛 대검.
써가지고 최대한 돈 뜯으면 좋기 때문에 그거 좀 열매 괜찮고 그거
아니면은 9천 초과가 초반에는 가장 무난하고 아니면 근데 진짜 내가 친구 만들기 케일 이런 거 떴어.
처음부터 키울 거면
아니면은 그 기다림 미아 케일 그러면은 그냥 궁극의 초월이나 영웅의 이야기 박아버리세요.
영웅의 이야기가 근데 공초보다 더 좋아요. 왜 why? 영웅의 이야기는 이게 궁극의 초월은 10레벨 안 가면 사실상 그냥 효과가 아예 없거든? 근데 영웅의 이야기는 9레벨만 가도 애초에 좋아요. 9레벨만 가도 피증이 40.5%야. 40.5%. 그렇기 때문에 많이 좋기 때문에 그런 게 좋습니다. 만약 1등 각을 볼 거라면. 그리고 케일 같은 경우는 또 보통 유물이 있을 때 하면 더 좋다는 점. 유물은 가장 좋은 거는 명멸검. 우리가 당연히 다 아는 명멸검이나 명멸검 다음으로는 조냐가 좋은 것 같긴 하더라. 그래도 메타상으로도 그렇고.
조냐 다음은 마체순. 마체 있으면 수의 아칼리 좀 버틸 것 같아.
이런 유물 괜찮아. static 거의 여기 플러스 여기 static까지. 생대도 괜찮고 심지어 다 유물 다 잘 봤기 때문에. 그리고 그 다음 소개할 덱은 전진기계 카이사. 이것도 사실 카이사도 처음에 간택을 사실 카이사는 받아야 돼요. 카이사도 일단 열매는 9천 초과가 제일 좋기 때문에 솔직히 9천 초과 말고는 다 거기서 거기거든요. 그냥 천공관통이나 이런 거 박는 게 더 좋아서 몽둥이 찜질이라
어, 성공관통이라 몽찜 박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 진짜.
처음부터 키워야 돼서 카이사 사실 간택을 좀 받아야 돼요. 다리우스만 넣으면 돼요. 그러니까 6레벨에 그냥 그래서 이거 세트 나피리 빼고 뭐 다리우스를 이렇게 사 전쟁기계 하면 되거든요. 전쟁기계 헤비급 보면서.
바이도 물론 나오면 찍는데 바이 버러지를 안 찍어도 돼 그냥.
그래서 템 같은 경우는 전투가 길 때가 더 많아서 구인수가 그냥 애초에 구인수가 사기템이라 이렇게 그냥 평타 딜려면 그냥 구인수가 무조건 더 좋아요. 구인수 인피, 강파 이렇게 넣는 게 좋고,
나 사기템만 3개 쓰는 거야.
그냥 세타 사기템이 그냥 S티어 영상을 봤다면 알 수 있는 S티어 사기템 3개 쓰면 되고 문도 메인탱 하면 됩니다. 그리고 가끔씩 이게 전쟁기계가 인기가 많다 보니 겹칠 수 있는데 만약 겹치면 뭐 필살기로 그냥 멘토로 가면 돼요.
내 멘토는 일단은 라이즈가 꼭 나와야 되고 그리고 이게 사슈 프린셀까지 올리려면 8레벨 찍어야 돼서 좀 힘들어 멘토가 생각보다. 카이 삼성 찍으면서 8레벨까지 보기 힘들거든.
그러니까 7레벨에 그리고 이걸 6레벨에 보통 그래도 카이사 삼성을 찍어주는 게 더 좋은데 코부코나 그러니까 그러면 같이 삼성 볼게 코부코 하나밖에 없기도 하고.
아 그리고 람머스는 그냥 구려서 그냥 쓰지 마세요. 람머스는. 람머스 쓸 바에 그냥 겹치는 문도 찍는 게 훨씬 나아 진짜.
문도 그냥 사기라 그냥 전쟁에 카이사 하면 돼. 다 수프림색까지 8레벨. 이거보다 전쟁기가 더 훨씬 좋아. 그냥 카이사 솔딜이 어차피 돼가지고. 소개할 덱은 침략가 바루스. 사실상 지금 value deck. 원래는 사실 이거 맞추면 사실 이게 1등 하는 덱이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냥 1, 2등이 아칼리가 그냥 3코 제대로 맞춘 1, 2등 아칼리 이기 때문에 사실 이제는 1등 하는 덱은 사실 아니라는 느낌이 또 들기도 하고.
이거 5코 이성 3개 찍어와도 그냥 아칼리한테 져요.
<laughs> 왜?
아칼리 가는 이제 사실상 4코 3성급이야 진짜.
9레벨 근데 그러니까 이렇게 짜면 되긴 하고 이게 시너지는 이뻐. 이렇게 짜면 되고 이건 좀 템이 중요해요. 쇼진, 인피, 방파 솔직히 무조건 들어가야 돼. 바루스.
바루스템이 좀 핵심이고 탱은 크산테나 자르반 그냥 먼저 붙는 거한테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예. 크산테 자르반 지금 기물 진짜 10장 다 팔리거든 게임마다. 찍기 힘들 거야 아마. 그러면 브라움은 줘도 돼요 브라움.
여기에 그리고 트페까지. 트페도 그러니까 떴으면 그냥 쓰면 돼. 이렇게 자이라 안 써도 돼서 이거 그냥 나온 대로 쓰는 거예요 이건. 바루스가 좀 핵심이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 바루스 그 열매만 소개해드릴게요. 바루스 열매 그래도 그게 제일 낫더라. 전용 열매 있잖아 그거.
아, 그림자 무실이 제일 좋아 그냥.
아, 그분이 제일 좋아요. 그분이 제일 좋고.
그 다음에 그 바루스 전용 열매인 파멸의 폭격이야.
파멸의 폭격. 덱 소개는 뭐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고, 뭐 B티어 덱들은 따로 소개하지 않을게요. 이거는 그냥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는데 솔직히
이런 거 해봤자 다 아칼리 밥이에요 지금.
아라는 그러니까 두고 가끔씩 그냥 뭐 너무 진짜 각이 좋아서 할 때 있거든요. 예를 들어 뭐 카타리나 같은 경우는 처음에 유물이 있거나 새벽 심장이나 조냐, 그리고 뭐 애쉬는 명멸검이 있거나 뭐 이런 거 있겠죠.
그 스몰더도 그냥 2-1에 떴는데 9,000초가 떴으면 할만해. 그런 각에서는.
됐다. 크루는 지난 영상 봐주세요. 지난 영상이나 다 그렇게 많이 소개돼 있기 때문에 어차피 바뀐 거 없거든요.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근데 크루는 더 힘들어졌어 지금. 그 아칼리 못 이겨요 크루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